오늘의 야식 떡볶이입니다. 그냥 뭐 너무 심플하고 사실 재넌님이 제일 좋아하는 게 또 로제 떡볶이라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재넌님이 로제 떡볶이가 나와가지고 다이어트를 실패했다고 꿍얼꿍얼꿍얼 뭐 되긴 하던데.
근데 다른 거보다 2시간 동안 이 떡볶이를 바라보고 있었어가지고 저는 어떤 분이 지각을 해가지고.
사실 뭐 근데 그거는 그냥 작병한테 패시브야.
오늘은 조금 상상 이상을 초월했습니다, 진짜로.
그냥 도자기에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 도자기 뭔지 아시나요?
도계자겠죠.
도계자요. 자, 어쨌든 오늘의 간식은 떡볶이고요. 노래 가사 맞히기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신곡 6곡 준비했다고 하시고 한 문제 맞힐 때마다 1분씩 앞에 있는 간식을 드실 수 있습니다. 1분 동안 그냥 먹고 싶은 만큼 싹 채우셔도 돼요.
오, 룰이 좀 바뀌었네요.
좀 바뀌었습니다. 바로 첫 번째 문제부터 가시죠.
첫 번째 연습 문제.
너무 어렵다.
잠깐만요. 최신 노래 맞아 이거?
야!
야! 야!
야! 야! 야! 이 새끼가 술을 처먹고 왔나?
근데 목소리가 트와이스 노래야.
와! 아니야? 빨리 도계자 까세요.
아, 연다. 자, 이제 돌아가. 자꾸 저 친구를 등지고 떠올라. <laughs> Crazy crazy crazy.
아, 아니에요? Just you and I야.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맘껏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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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춤을 춰.
Just you and I. 자꾸 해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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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둘이 비슷한데?
정답 아무도 없어?
일단 정답은 아무도 없어요. 그렇지만 공대생이
이러면 근데 너무 억울하잖아.
한 글자 틀렸어요. 한 글자.
친구를 등지고 떠올라 맞지 않아요?
아니 그쪽은 어떻게 영어인데 영어가 하나도 없고 한글로 다 도배돼 있죠?
넌 춤을 춰? 마음껏?
기억입니다.
그 춤을 춰.
몰라, 나도 그 춤을 춰. 와, 이거 근데 그대로 주워 먹는 거.
아니 되잖아요. 이것도 실력이에요.
자, 세 분 다 틀렸고요.
네?
그가 아니고 긴입니다. 긴.
아. 오케이, 연습 문제니까 바로 다음 문제로 갑시다.
자, 다음.
아, 마지막 그 단어가 너무 헷갈린다. 아, 빕이 뭐지? 빕스, 비트. 오케이. 아, 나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자, 합시다.
Side different left to my beat.
The shy step right.
Right이라고요? 비트코인 하시나 봐요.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정답!
야!
이의제기 하나만 하겠습니다.
예, 하세요.
그 대생님이 아까 전에 그 문제를 이미 들었어요.
아니, 버터는 이미, 아니 잠시만요.
아, 그래요? 아, 이거 까불시기 판이군요.
오늘 버터.
예.
옆에서 같이 듣고 있었잖아.
아니, 감사합니다.
한 있어야지.
지금부터 1분 먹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너 봤지? 안 봤어? 안 봤어?
한 번도 안 봤어.
진짜 아예 안 봤어?
아니, 잠깐.
진짜 아예 안 봤어.
아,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근데 잠깐만.
아니 근데 잠깐만요. <laughs>
아니, 잠깐, 얘기를 하고 지났어.
야, 끝 아니야? 끝 아니야? 1분 됐잖아. 아, 1분 지났어.
1분 누가 세? 내가 셌어.
야, 근데 부대찌개 떡볶이 진짜 맛있다 이거.
야, 좀 덜 펴라.
떡은 원래 딱 이 정도가.
이거 좀 식어야 빨리 먹을 수 있어. 와. 아, 튀겨 먹어야 돼.
야, 근데 내 말 들어봐.
아니, 안 들을래.
진짜 음식 하나 가지고.
3, 2, 1.
그래, 오케이.
잠깐만요.
뭐 리코리타요? 난 너무너무 싫은데 샴페인 or 와인 내 데킬라 마고리타.
난 두 번 보고 싶은 흉대.
샴페인, 데킬라, 마가리타, 소주 한 잔. 아, 나 모르겠어.
아, 근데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려워.
야, 그 앞에 거 그냥 힌트 주세요. 난 너무너무 싫은데 거기 도저히 못 맞출게.
이 부분.
응.
너는 눈으로 마시는.
가사 너무 좋다.
너는 눈으로 마시는 내 이거구나.
와, 눈으로 마신대.
오케이, 저 갈게요. 너는 눈으로 마시는 내 샴페인 or 와인 내 데킬라 마가리타.
한 부분 틀렸어요.
저 할게요.
술 종류 다 맞아요 지금.
너는 눈으로 마시는 내 샴페인, alright, 데킬라, 마가리타.
땡.
아, 뭐야, 맞춘 줄 알았네.
오케이. 너는 눈으로 마시는 내 샴페인 or 와인 or 데킬라 or 마가리타.
아.
땡!
아!
or이 안 들어가요.
어?
어, 잠시만.
이거?
너는 눈으로 마시는 내 샴페인 내 와인 내 데킬라 내 마가리타.
아, 이거.
정답.
와!
아,
아, 진짜 나 두 번 연속으로 먹기 싫은데 어쩌냐.
그러면 선착순 한 명 해주시죠.
아, 아니요, 그런 거 없죠. 어, 벌써 시작했어?
아니, 1분 너무 많아.
너무해. 야, 시청자들도 너 먹는 모습을 봐야 되는데 너 너무 빨리 어?
멘보샤가 하나야.
아, 이거 선 넘네. 왜 멘보샤 하나야?
떡볶이야, 여기? 나 고소할게.
아, 맛있겠다. 아.
이거 진짜 맛있어.
햄도 먹어줘.
아, 3, 2.
끝났어? 1, 아, 땡입니다.
아, 아쉽게.
여기까지 마시고.
땡은 안 났어.
아, 오, 끝났어, 끝났어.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3, 2, 1. 아, 정말 끝났어요.
아.
Call me desperado 뭐래도 몰라도 돼. 오늘 나는 내 멋대로.
아니 잠깐, 골뱅이 쓰리다라고 들리는 정상인가요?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골목에서 봐, 뭘 봐, 뭘 보노 돼.
<laughs>
Call me this rock.
아랍어 하시는데요?
힌트 앞에 영어를 가르쳐 드릴게요.
네.
Call me Desperado.
오, 내가 맞았네 거의.
디스라래요.
Call me desperado
와, 이게 Call me desperado 놀래 놀라도 돼 오늘 나는 내 멋대로.
Call me despera 놀래 놀라 도대 오늘 밤은 내 멋대로.
놀라지가 않아요.
뭐래도 놀아도 돼 오늘 나는 내 멋대로.
놀지 않고요.
아우, 그럼 뭐 했는데요 그
아니 왜 안 놀라는데? Call me despera 모래 논란이 돼 오늘 밤은 내 멋대로.
논란이.
그거 재넌님 그 유튜브의 현재 상황을 그렇게 풍자하는 노래를.
<laughs> 아니에요?
정답. Call me desperado 뭐래도 몰라도 돼 오늘만은 내 멋대로.
정답!
야! 짜스! 잘 적어갔다.
Call me desperado 뭐래도 몰라도 돼 오늘만은 내 멋대로.
아, 내가 다 해놨는데 말아먹었네요.
아니 논란이 되는 게 어떻게 다 해먹은 겁니까?
저 10초만, 작가님 저 10초만 주시면 안 돼요?
네? 네?
저 10초만 주시면 안 돼요?
맛있어요? 야 근데 진짜 맛있지. 여기 진짜 맛있다.
와, 만두도 먹어줘야죠.
사이드가 너무 좋아. 야, 재넌 튀김 좋아해요? 떡 좋아해요? 치킨 좋아해요?
저는 떡을 더 좋아합니다.
그래요? 떡 다 먹어버리죠?
아, 저걸 왜 그러세요? 네?
와, 순대 처음 들어갔어. 와, 근데 진짜 빨리 먹는다. 형 윤호랑 맞짱 떠도 삐까치겠는데 속도는? 5초 남았습니다.
30초만 줘야 된다고요.
5, 4, 3, 2, 1, 땡! 와.
달콤하기만 해도 싫었어. Check it 나만 그런지 진심인지 나도 구분해.
치킨이라고요? 아, 에치 소나기도 치킨. 아마 그런 치킨 신이 난지 궁금해. 한 번만 더 줘야 돼요.
치킨 많이 먹고 싶나 보다, 재노님이.
아니, 나 어때? 아니, 진짜 모르겠어.
아, 저 그냥 맞춰볼게요. 달콤하기만 해도 싫어, so check it.
아,
그만 그런지 진심인지 나도 구분해 이제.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맞추냐?
아, 틀렸나?
틀렸나 보다.
너무 많이 쓴 것 같아요, 지금.
한 번만 해주세요.
달콤하기만 해도 싫었어. Check it 나만 그런지 진심인지 나도 구분해.
정답! 달콤하기만 해도 싫었어. 째길까만 그런지 진심인지 나도 그분해.
아, 힌트를 너무 많이 줬다. 그 PD 양반, 그 PD 양반.
이거는 너무 날먹이다.
거지.
10초 드릴까요?
그러니까
예?
10초 드릴까요?
이거 맞는 것 같은데요?
달콤하기만 해도 싫었어. Check it 나만 그런지 진심인지 나도 구분해.
10초 드릴게요.
드릴게요, 뭐요. 자, 10, 9, 8, 7, 6, 5, 4, 3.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일단 2분 50초 드리고.
아, PD 양반 그 힌트 준 건 너무했다.
이렇게 주접을 쌌어요.
나도 구분해 이제 인 줄 알았지. 나도 구분해 이제 인 줄 몰랐지.
언제 10초 주시고?
감자튀김이 또 떡볶이랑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참 맛있어 보여.
저 10초 언제 주세요?
자, 60초 끝!
저 이제 10초예요?
네? 아니요? 60초 지났는데요?
아니, 주신다고.
줬죠, 저는. 근데 안 주시던데?
블랙맘바 나는 먹어도 돼. 에 개치킨 내게 내게 에.
블랙맘바 맞습니다.
블랙맘바를
뭐 왔다고요?
블랙.
블랙맘바를 먹어도 된다고요?
블랙맘바 너만 그러면 완전 쿨해. 이까지만 맞추죠? <laughs> 뒤에는 못 맞춰요.
아, 뒤 코러스 예! 이것 때문에 안 들려요.
와.
블랙맘바 너만 그러면 완전 쿨해. 예!
땡!
<laughs> 아니에요?
초성 드릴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초성 가보자. 이거 어렵다.
히읗, 기역, 키읔, 시옷, 티귿. 자, 들어보세요.
어! 잠시만! 잠시만, 알 것 같아.
정답! 작비!
오!
블랙맘바가 만들어낸 환각캐스트!
아!
이거 게스트 아니에요?
환각캐스트 맞습니다.
와!
이거까지 했어야 돼요. 예! 안 했어요.
어, 인정 인정 인정.
이거 doubling 했을 때 예도 포함해야 돼.
예. 뒤에 부분 한번 다시 하자.
에스파 아이를 분리시켜놓길 원해 그래. 에스파 아이를 분리시켜놓길 원해 그래.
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에스파 나이를 분리시켜 하길 원해.
에스파
에스파 I를 분리시켜 그래.
I를 분리시켜 보내 그래.
에스파 아 이런 분리시켜 놓길 원해.
에스파가 영어 단어잖아요.
네.
거기에서 두 글자를 분리시켜 놓길 원해.
정답! 블랙맘바 만들어 환각캐스트 에스파 A 분리시켜 놓길 원해 그래.
정답.
야!
블랙맘바가 만들어낸 환각 퀘스트 에스파 아이를 분리시켜놓길 원해 그래.
재현님 집에 가셔도 돼요 이제.
예?
고생하셨습니다.
왜요? 아, 10초 더 안 주세요?
예, 끝났습니다 재현님.
저 60초인데요?
아니요. 예.
잘 먹겠습니다.
누구는 2시간 기다렸다가 한 입도 못 처먹고 가는데 누구는 2시간 늦게 쳐와가지고 먹을 것도 제일 많이 처먹고 가네.
그러긴 해.
와, 진짜 이 불공평한 게임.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의 못참지 떡볶이는 재넌님 완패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넌님 카테고리 정할 기회 드릴게요.
아, 내가 정할래요. 아니, 이거 좀 어렵게.
너가 정해봐. 카테고리 뭐 해줄까?
그러면은 옛날 노래 어때요? 옛날 노래 맞추기.
옛날 노래? 몇 년대?
저희 버즈 시대 때 노래.
알겠습니다. 그런 거 한번 준비해볼게요 다음번에.
좋아요.